꽃무리들이 지금 <clears throat> 몽이가 자꾸 사료를 못 먹게 하고 있거든요. 꽃무리들이 아까 사료에 입을 댔다가 혼나고 나서는 전혀 사료를 입을 안 대고 있어요. 한번 줘볼게요. 사료를. 자, 이제 이 꽃무리들이요, 사료를 먹으려고 하면은 몽이가 못 먹게 막 혼을 내요. 왜 그러냐면은 어, 아직은 삼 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미가 아는 것 같아요. 사료를 먹어서는 안 되는 거를. 몽이라 봐봐. 좀 이따가 아까 사료를 먹으려고 하니까 저게 막 혼냈는데 봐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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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봐요. 저 지금 사료 쪽으로 입을 갖다 대니까 혼을 내잖아 지금. 아니 먹을 때가 안 됐다는 얘기야 지금. 그러니까 한 번 다들 혼나니까 새끼들이 저 혼나고도 저 구석에 가 있어요. 지금 밥을 내가 밖에다 줬었거든. 이게 지금 밥을 많이 주었는데 새끼들한테 안 좋은 얘기 지가 다 지금 먹어 없애버리려고 지금 막 열심히 먹고 있어요 지금 사료를. 알았어 몽이야. 어, 새끼들한테 사료 안 줄게. 응? 알았어. 밖에 내놔야 되겠다.